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의 기대와 소망을 이루시고 성취하시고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시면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칠십 장 피난처 있으니 찬양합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말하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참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네 주 하나님.
하나님 말씀은 시편 사십일 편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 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 주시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누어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우리의 신앙생활은 먼저는 분명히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첫째는 마음과 뜻과 힘, 목숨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여기에 덧붙여 말씀하시기를 둘째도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십니다. 이 말씀을 보면 둘째도 이와 같으니 하셨습니다. 둘째도 첫째와 다르지 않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과 이웃, 사람들을 잘 섬기는 것을 구분하고 차이를 둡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잘 믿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대단히 걱정스럽게 말하면서도 이웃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의 소원함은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만 잘하면 된다는 식의 생각이 우리에게 있지요. 그런데 이는 예수님의 생각이 절대로 아닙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는 반드시 이웃을, 사람들을 자기 몸처럼 사랑하는 자여야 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잘 공경하고 섬기면 이웃에게 잘하지 못해도, 부모에게 잘하지 않아도, 사람들과의 관계는 엉망이어도 되는 것처럼 면죄부를 주는 이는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들과 같은 사람들의 생각이지 예수님의 생각, 예수님의 말씀은 절대로 아닙니다. 그만큼 예수님은 이웃에게, 사람들에게, 그것도 나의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큰 관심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 장에서 이 첫째 하나님 사랑, 둘째 내 이웃 사랑에 대한 말씀을 하시고, 그러면서 나의 이웃이 누구냐고 묻는 사람에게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이야기를 하십니다.
사실 선한 사마리아 사람에게 유대인 강도를 만나 그반 죽은 이 유대인은 이웃이 아니라 원수입니다. 자신들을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상종조차 하지 않고 사마리아 땅으로 절대로 지나가지 않는 사람들, 자신들을 벌레 보듯 하고 죄인으로 취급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에서 제외해버린 사람들, 그들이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하지만 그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그렇게 강도를 만나 그반 죽은 그 유대인을 자신의 모든 것을 들여서 구해주고 돌봐주고 더 필요하다면 돌아올 때에 더 주겠노라 약속하고 그를 잘 보살펴 주게 합니다. 오늘 본문 시편 사십일 편 일 절을 보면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하였습니다. 고난당한 자, 도움이 필요한 자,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 건강을 잃어버려서 병든 삶 가운데 있는 사람, 그 사람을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고 그는 재앙의 날, 우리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 건짐을 받고 구원을 얻는다는 말씀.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것을 기억하고 갚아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다윗이 어느 때인지 모르지만 병이 든 때, 깊은 고난과 환난의 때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병들어 병상에 누워 있을 때 사람들이 병문안을 오고 가는데 어떤 이들은 그런 고난과 아픔, 병 가운데 있는 그를 향하여 악담하는 자가 있고 거짓을 말하고 수군거리기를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병석에 들었으니 이제 일어나지 못할 것이다. 그렇게 잘난 체하더니 잘 되었다. 저런 병에 걸렸던 사람들 중에 다시 살아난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그러니 그도 죽을 거야 하며 악담을 퍼부었습니다. 물론 다윗 앞에서는 그렇게 하지 않지만 듣지 못하는 줄 알고 서로 수군거리며 조심없이 그런 말들을 내뱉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을 저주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말씀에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의 때의 광경이 나오지요. 예수님께서 오른쪽과 왼쪽으로 나뉘어져 있는 무리들을 향하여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은 똑같이 내가 주릴 때에, 내가 목마를 때에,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에, 내가 헐벗을 때에, 내가 병들었을 때에, 내가 옥에 갇혔을 때에 하시면서 오른쪽에 있는 이들에게는 내가 그러할 때에 나를 영접하였고 왼쪽의 무리들에게는 내가 그러할 때에 너희는 나를 영접하지 않았다 하셨습니다.
그때에 그들이 저희가 언제 예수님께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하실 때에 예수님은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곁에 있는 그가 현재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더더욱이 좋지만 믿지 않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고난당하는 자, 곤궁함 속에 있는 자, 여러 인생의 어려움과 아픔 속에 있는 이들, 인생의 실패와 연약함에 빠져 있는 이들, 그 모든 이들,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의 마음과 그 긍휼로 그들을 돌아보고 돌봐주며 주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섬기고 보살필 때 그것은 단순한 섬김이나 봉사를 넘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우리 주님께 하는 일이 되어집니다. 잠언 십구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 가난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것은 여호와께 꾸어드리는 것이니 그의 선행을 그에게 갚아주리라 말씀합니다. 이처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 주님의 기뻐하심과 그 은혜를 기억하고 가난한 자들, 궁핍한 자들, 나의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향하여 행하는 이 모든 섬김과 봉사를 우리 하나님께서 받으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땅의 삶에서도 그러한 이에게 복을 주십니다. 이 절입니다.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더 큰 은혜는 마지막 날에 그 모든 삶을 기억하시되 그 모든 것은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며 심판의 날에 영광의 통로요 축복의 근거로 삼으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꼭 기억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꼭 갚아주십니다. 이 축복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모든 것을 공짜로 거저 주셔서 구원 얻게 하신 하나님, 오늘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요 그리스도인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 살아가는 이 삶 가운데 우리 곁에, 우리 이웃에, 우리 마을에, 우리 교회에, 우리 형제들 중에 여러 약함과 고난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 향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인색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 주신 은혜를 따라 그 영혼을 섬겨서 주님께 한 일이 되어지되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그 영광을 온전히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 내 모든 삶에서 주님의 영광을 이루게 하옵소서. 두 번째, 하나님, 내 곁에 있는 모든 연약한 이들을 주님의 사랑으로 섬겨 주님의 역사 이루게 하옵소서. 세 번째, 하나님, 주님의 날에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는 큰 축복이 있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